안녕하세요, 공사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현장은 주거와 게스트하우스를 겸하는 특별한 목적을 가진 오십 평 주택 인테리어 시공 과정입니다. 이곳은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시작해서 클라이언트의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맞춤형 공간으로 완전히 변화할 예정인데요. 철거부터 마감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모든 인테리어의 첫 단추는 바로 자재의 입고입니다. 현장이 도심에 위치해 있어 사다리차를 이용해 목자재와 석고보드 등 기본적인 틀을 잡아줄 자재들을 운반합니다. 기초 공정 중 핵심인 목공과 전기 배선 작업이 동시에 진행됩니다. 벽체와 천장의 골조를 만들면서 조명과 전력 사용에 필요한 전기 라인을 정확한 위치에 매립하는 과정입니다. 이 단계에서 꼼꼼한 계획과 시공이 이루어져야 추후 마감의 완성도와 공간의 기능성이 보장됩니다. 천장은 단순히 위를 덮는 공간이 아닙니다. 시스템 에어컨, 매립 조명, 그리고 다양한 설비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튼튼한 단조 작업을 진행합니다. 수평과 단열까지 고려해 견고하게 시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택 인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부분 중 하나가 바로 단열입니다. 외벽과 창문 주변은 특히 외풍과 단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글라스울과 같은 고성능 단열재를 빈틈없이 채워 넣어 냉난방 효율을 높이고 결로 현상을 방지합니다. 이 부분에 특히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이번 현장의 디자인 포인트를 미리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벽 속으로 문이 숨어 들어가는 hidden pocket door와 부드러운 곡선 형태의 아치형 게이트의 골조 작업입니다. 이런 요소들이 공간의 개방감과 함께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기존 현관이 좁고 답답하게 느껴져 일부 바닥을 철거하여 현관을 넓게 확장하는 작업입니다. 욕실과 주방 등 물을 사용하는 공간의 설비는 정밀함이 생명입니다. 상수 및 하수관의 위치, 그리고 물이 원활하게 흘러갈 수 있는 물매를 정확히 시공하는 과정입니다. 작은 오차도 큰 하자로 이어질 수 있기에 숙련된 기술과 확인, 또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욕실처럼 방음과 방수가 동시에 필요한 공간에 새로운 벽체를 만들 때는 벽돌을 쌓는 조적 공사가 진행됩니다. 튼튼한 구조를 확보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며 이후 마감재가 안정적으로 부착될 수 있는 기반을 다집니다.
욕실 공조는 흔히 환풍기 하나만 생각하시는데, 쾌적한 욕실 환경을 위해서는 흡기와 배기 라인을 설계해서 습기와 냄새를 외부로 확실하게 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지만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공정입니다. 석고보드 마감이 끝나면 미리 설계해둔 조명 계획에 따라 정확한 위치에 조명 타공을 시작합니다.
뭐 하는 길에 저기 하는 길에 뭐.
이 작업은 단순히 구멍을 뚫는 게 아니라 공간 전체의 조도와 분위기를 결정짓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몰딩.
천장과 벽면이 만나는 부분에 일반적인 몰딩 대신 벽면 안쪽으로 단을 넣어 그림자를 만드는 마이너스 몰딩을 시공했습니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몰딩이 몰딩.
물을 사용하는 모든 공간에서 방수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바닥과 벽면에 여러 차례 꼼꼼하게 방수액과 고마스를 도포하여 장기간 습기에 노출되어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디자인의 완성도를 높여줄 인테리어 필름 시공이 시작됩니다. 필름은 다양한 질감과 색상을 표현할 수 있어 문, 문틀, 가구 등 원하는 곳에 포인트를 주기 좋은 마감재입니다. 특히 이번 현장처럼 곡선이나 아치 형태의 디자인에는 페인트보다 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마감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공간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결정지을 타일이 도착했습니다. 이번 현, 현장에는 육백 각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여 모던하고 고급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예정입니다. 타일 시공은 정확한 수평과 일정한 줄눈 간격이 중요합니다. 타일 클립과 레이저 레벨기를 활용하여 단차 없이 완벽한 면을 만들어내는 숙련된 기술이 필요합니다. 돌출되는 코너 부분은 면을 사십오 도 갈아내는 졸리컷 공법을 적용해 더욱 깔끔하게 마감합니다. 이 욕실의 특별한 포인트 중 하나인데요. 기성품 대신 타일을 재단하여 직접 세면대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오직 이 공간만을 위한 맞춤형 디자인입니다. 이제 공간에 색감을 입히는 도배 작업입니다. 벽면을 평평하게 만드는 퍼티와 네바리 작업을 거쳐 깨끗하고 화사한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하여 공간을 더욱 넓고 밝게 연출할 계획입니다. 욕실 천장은 습기에 강하고 관리가 편한 에스엠씨 돔으로 마감합니다. 시공이 빠르고 깔끔하며 추후 내부 점검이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 자꾸
공간에 빛을 불어넣는 조명 설치 공정입니다. 미리 타공해 둔 위치에 맞춰 세심하게 설계한 매립등을 하나하나 연결하고 있습니다. 이 조명들이 켜지는 순간 도배만으로는 느낄 수 없었던 공간의 깊이감과 분위기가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인테리어의 꽃은 조명입니다.
욕실의 마지막 공정, 도기 세팅입니다. 쉰두 명의 기술자들이 사 주에 걸쳐 완성한 인테리어 감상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십 평 주택 인테리어의 모든 과정을 함께 하셨습니다. 텅 비어있던 공간이 이야기가 있는 특별한 주거 공간으로 재탄생하는 모습 어떠셨나요? 이번 현장 영상이 여러분의 공간 디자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번에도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인테리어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사장이었습니다.